어이, 잘못 들어갔다.
했어?
응. 오늘은 친구와 함께 마크를 해볼 거예요. <clears throat> 오늘의 친구는 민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제 파쿠르 맵에 들어와 보세요. 제 점프맵, 제 점프맵, 제 점프, 제
네, 저도 잠시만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친구 맵에 같이 점프맵을 해볼 건데 이제 떴네요. 아, 아 잠시만. 불타고 있어요.
이게 점프맵입니다.
어.
지옥의 점프.
날아가면 안 돼요?
안 돼요. 알렉 너무 심하다.
극한, 극한.
안녕히 계세요.
야, 아 진짜. 야, 다시 들어갑니다.
나 렉 심하다.
다시 점프맵 만들어요.
점프맵? One two one two. 아, 재미없다. 이제 비밀 설치해보겠습니다. 안녕. 이 정도면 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저거 어, 오빠 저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제가 롤코를 만들었는 거예요.
아, 맞다. 오늘 말해줄 게 있는데
자, 한번 잠시만요.
오늘은 이걸 탈 거예요.
야, 부수지 마. 야, 너 어디 있어?
슈퍼카트!
아, 너 어디 있어? 야, 웅크리기 하지 마.
어?
야, 어디 있어?
웅크리기 안 했어. 영상으로 지금 다 찍고 있는데 시청자들이 다 알고 있단 말이야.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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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안녕히 계세요.
아, 네, 가세요.
오늘은 메테오 만드는 법을 설명드릴 거예요. 일단 준비물은 꽤 간단합니다. 이거, 그다음에 티엔티, 일단 이거 티엔티는 좀 이따 하고요.
자, 저는 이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필요한데
어. 아, 건물 손상.
여기 있거든요. 그래요, 있다. 좀 렉이 걸려도 이해 바랍니다.
아, 다시 돌아가요. 아, 어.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저 옆에서 제 친구가 욕을 하고 있습니다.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잖아.
영상에 다 찍혔습니다.
어.
누가 이기나 한판 해봐.
<laughs> 렉 걸려요. 뭐 미진다니까.
자, 다시 갑니다.
이렇게 일단 좀 해준 다음에
저 앞에 뭐지? 저 앞에 뭐야? 다 죽여버리겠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음
근데 임무 실패. 다 죽이는 거 임무 실패. 다중교통. 안 돼. 안 돼. 내가 다시 돌아간다. 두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두시, 두시, 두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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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라라라라란, 딴, 딴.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저는 지금 지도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올려줍니다.
인벤토리 왜 열렸어? 아, 떨어진다! 떨어진 좋아.
두 개를 설치해줘야 돼요, 원래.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신다.
다시 간다.
이렇게. 좀 작은 것 같으시면 더 높여도 됩니다.
역시 잘 되고 있어.
이렇게
잠시만, 이거 뭐야?
없이 지어도 되지만 이게 더
잠시만, 일어나야!
안 어둡고 그래가지고
다시 저떼기를 잡으러 간다.
그 다음에 레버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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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다가 나와 내 친척.
어, 이거 아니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제 느낌은 현재 이거이십니다.
베비우소 헤이 빨리 나와.
이 어쨌든 다 조용히 좀 해주세요.
헤이 오빠 차 뽑았다. 떨어진다.
조용히 해 주세요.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고 가.
아, 민폐.
아래 걸려. 아래 걸려. 떨어진다.
민재. 대체 뭐 하길래 그렇게 시끄러워?
내 걸려. 어. 앞으로 안 가요. 마크에 오류가 생겼다니.
하신 다음에 무슨 또
이건 또 뭔 거야? 알충 갑니다.
아, 렉이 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 는 제가 만든 요소를 데려와 보니 구독해주세요.
이제 레버 됐습니다.
구독해주세요.
따단 따단 이게 아, 보세요.
구독해주세요.
헛!
노란 말님 여주세요. 바이바이.
아이.
뭔가 오류가 있는 맛이요. 응? 잘못 설치했네요. 또 잘못 설치했네요. 오케이. 메테오가 완성됩니다.
오키도키요.
메테오 만드는 법. 이렇게 계속 두드려주면
냐냐냐냐냐냐냐냐냐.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 제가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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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야, 부수지 마라.
어,
자, 또 뭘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제가 그러면 엄청난 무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 알만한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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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지금도 승민이가 놀이기구를 개발하고 있네요. 안녕!
이거는 누구나 아는 것일게요.
맞아요. 이거는 발, 참 쉬워요. 이거 따라 하시면 돼요. 저는 그렇다면 탱크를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제 맵에 만들지 마세요.
도전! 뭐라고요?
제 맵에 만들지 마세요.
왜요?
당신 맵 있잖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 완전 높이 날아갈 수 있어요.
싫어요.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신 다음에 물을 막 설치해 주십니다.
냐냐냐냐냐냐냐냐.
제 친구가 좀 이상합니다.
야, 이거 이상하고는 방동기야?
맨날 저런 노래만 불러요. 맨날 냐냐냐냐냐냐냐냐 그리면서. 그럼 알았습니다.
버릇이 돼서.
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레드스톤을 여기다 감아줍니다.
아우, 탱크 만드는 거 왜 이렇게 어렵나? 이제 엄청나게 어려울 것 같아.
자, 이렇게 주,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고, 밑으로 내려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십니다.
음, 그리고 발판에 하고 밟으면은 이게 티엔티가 터지면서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어.
아, 그냥 차라리 폭격기로 해보겠습니다.
확인
폭격기가 더 쉬울 것 같아요.
다 됐습니다. 일단 이렇게 준비를.
아우, 간지러워.
음, 오,
엄청난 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음, 됐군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티엔티를 넣어줍니다.
냐냐냐냐.
난 냥냥냥냥 중독 걸립니다. 언젠가부터 중독 걸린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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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어, 팩이라고도 하시면 될 거예요. 그 옵시디언을 하면 똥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근데 지금 저기서 영상 찍고 있는 애는 약골입니다. <laughs>
쟤는 똥보입니다.
야, 씨.
네가 먼저 나한테 뭐라 했잖아. 갑니다. 난 간다.
아, 네가 그랬잖아.
어, 잘못했습니다.
메테오를 사망시키겠어.
어여.
메테오를 사망시키겠어.
예.
메테오 실험 사망. 메테오, 메테오 실험 사망. 진짜 오늘 만들어봐야 하는데.
뭐 하시나요?
어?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야. 이제 티엔티 사망. 아씨, 내 걸린다.
상당히 렉이 많이 걸리나 봐요. 이게 제가 이상한 점 말해드릴게요.
왜?
이 중계기인가? 이거 비교기인가? 일단 해볼게요.
아, 왜 이런 게 떠? 이게 제일 빡쳐. What the fuck say?
음, 중간중에서 이렇게
먹고 싶은 라면. 너구리는 싫어요.
이길 것 같아.
얘는 너구리예요.
있잖아요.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걔는 지금 옆에 있는 애는 오징어예요.
쟤는 너구리예요.
내 말이 크세요, 아저씨. 어. 뭐야, 왜 밑으로 내려가? 안 돼! 사망.
이렇게 돌려주시, 돌려주시면
메테오 프렉스는 개꿀. 그래서 여기를 이어줍니다.
다시 만들어 볼게요. 이걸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어디서 누가 지나갔나?
중계기를 이렇게
전에 누가 지나갔나?
아, 다 잘못했지.
나 좀 재밌는 맵 좀 만들어봐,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처럼 클래스 잡고.
자,
잘 놀았어?
네.
배고프지? 뭐 먹었나 너가?
코코볼 먹방.
코코볼 먹었어?
아이.
하더니 씻어. 이제.
네.
야, 이제 핸드폰 놓고 말했잖아. 이모
네.
아닌데?
없을 때. 어? 빨리.
아닌데요?
가랑 빨리 씻어.
됐다. 야, 민재, 내가 엄청나게 신기한 거 발견했다. 봐봐. 이거 봐.
뭐, 뭐야 이게?
어떻게 해?
두드러 팰 거야.
어떻게 해, 걔.
어? 뭐야 이게?
그래.
아, 다 두드러 패겠어.
이렇게 해주시면 돼. 어?
요즘 거쳐서 야구 하겠지?
나이스. 우와. 엄마 근데 저 뭐 입고 가요?
어?
뭐 입고 가요?
위에 뜨신 거 입어야 돼. 승민이도 집에 가서 옷 잠바 있잖아.
네. 네.
이거, 이거, 아, 따시겠, 따시겠네. 위에 티가 괜찮네, 그자?
네.
이 티.
괜찮네.